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내일이면 이제 끝나네요. 그죠? 로크라, 너 뭐 먹냐 또? 입에다가 뭘, 아우, 얼어버린 밥을 물고 있네요, 얘가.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릴 거는 겨울 내내 이제 쭉쭉 자란 포도나무를 이제 한번 전지를 해볼까 합니다. 자, 가지를 나무 하나에서 엄청나게 많이 받았는데, 자, 가지를 몇 개 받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의 가지를 받았습니다. 자, 이쪽은 열네 개고 이쪽은 밑에서 하나, 하나로 봐야죠, 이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저건 열네 개, 요건 열두 개. 그리고 요거, 요쪽으로도 이렇게 난 것도, 네, 이렇게 딱 자르니까 이파리들이, 네, 여기가 딱 이게 사, 이게 푸릇푸릇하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이 가지들을 내년에는 어쨌든 지금 현행대로 요거, 요거를 다 제거 안 하고 이제 가지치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 보세요. 이렇게 얇은 가지가 나중에 이렇게 굵은 가지가 될 거예요. 네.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조금 이제 가지가 좀 막 치는 게 아니라, 이제 보시면은 이건 죽은 거니까 잘라버리고, 어, 가지를 이렇게 이제 세 개가, 세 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하, 이런 것도 뭐 그냥 제가 사실 이제 나무를 키울 때 좀 그늘 목적을 좀 이렇게 갖고 있어 가지고 조금 이제 가지를 많이 이렇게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가지를 좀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좀 겹치는 것만 좀 자르겠습니다. 요거 자르고, 이렇게 보통 눈이 한 개, 두 개 위에서 자릅니다. 왜냐면 이제 겨울 내내 요 눈이 또 얼어가지고 이게 죽을 수 있으면 이 스페어로 얘가 여기서 이제 싹이 나오겠죠? 눈이 터져가지고. 그래서 이쪽에서, 네, 여기서 이제 죽으면 이쪽에서 이제 예비로. 근데 이 두 개가 다 살면은 이 중에서 튼튼한 애 하나 받아가지고, 네, 걔를 키우는 겁니다. 네.
아, 전동 가위가 있으면 참 좋겠는데 이 가위가 오랜만에 쓰니까 이 녹이 슬어가지고 이게. 네, 그리고 이제 요런 가지들은 이렇게 좀 정리하는 식으로, 네, 요것도 이렇게 잘라서 불필요하게 겹치거나 좀 자잘한 것들은 좀 잘라가지고 조금 이제 그늘이 지지 않게. 요것도 이제 보면은 요것도 여기서 포도가 몇 개가 달려가지고 잘 달려서 잘 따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는 이제, 네, 이쪽으로 난 거는 조금 이제 강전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강하게 좀 잘라버리고, 네, 이쪽 큰 가지 하나 받아가지고 쭉 나가는 걸로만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강전정이 때로는 이제 필요해요. 강하게 전지를 해주고 다시 이제 새롭게 가지를 받아가지고 키우는 것도. 자, 이렇게 또 묵어버린 거는 그냥 아예 아웃시켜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 이런 데서 이제 가지가 아니고 이제 이파리가 났던 자리에서 또 가지를 또 받으면은 또 이제 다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예? 이제 저기 뭐야, 호박이나 오이같이 열매와 이게 줄기에서 겨드랑이에서 다 열매가 맺히듯이 포도도 이제 줄기 덩굴과 식물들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게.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쭉 나온 가지를 이렇게 키웠는데, 네, 일단은 요거 뭐 위에만 좀 잘라버리고, 그러니까 아직은 얘네들이 그냥 여기 다 이렇게 이런 데서 나중에 이제 봄 되면은 이제 가지가 또 다 이렇게 터질 자리들이니까, 네, 이렇게 남겨주시고. 복잡해요. 자, 여기 보세요. 가지 여기서 하나 둘 자르고, 하나 둘 이렇게 자르고, 여기도 하나 둘, 이런 걸 이제 잘라주면 여기서 이제 또 열매가 저 뭐야 다 눈이 터지기 때문에 두 개만 남겨놓고 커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또, 네, 지저분한 거는 걸 또 잘라주고, 네. 뭐 기본적인 것만 잘 해주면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다 넝쿨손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네. 얌마 뭐야 엠마. 어휴. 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걸 좀 잘라주고, 여기도 두 개 남기고 자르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올해까지는 작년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 가지에서 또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 이런 걸 다 잘라주시면 돼요. 두 개만 남기고. 자, 여기도 이렇게 남기고 자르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래도 엄청나게 많이 이게 터졌는데 많이 컸어요, 겨울 내내. 네. 자, 이제 여기도 이게 다 높은 위치에 가지고 이렇게 눈 두 개에서 다 잘라주시면은 네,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하나 둘 커팅. 네. 자, 여기는 여기서 자를게요. 왜냐면은 네, 여기도 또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여기서 또 잘라주고. 네. 자, 끊임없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나무가 가지를 받아서 키우려면 어마어마하게 또 길게 뻗게 나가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저거 하다 싶으면 이제 세력을 여기서 딱 끊어줘 가지고 방향을 틀어주는 거죠, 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장가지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다 전지, 전지를 해줘 가지고 내년 수확을 생각하면서 두 개의 눈만 남겨놓고 다, 네, 이렇게 전지를 다 해줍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저기도 하나 둘. 저희 거는 이제 작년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열매를 많이 땄어요. 한 오, 칠십, 칠십 봉? 봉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많이 땄죠. 잘 먹었습니다, 포도를. 그래가지고 올해는 더 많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벌써 예상이. 예. 자, 이렇게 겨울철에 이렇게 해주셔야지 또, 예? 이것도 다 적절한 시기가 있어가지고, 네, 때를 놓치면 또 보통 이렇게 겨울에 해주시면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자, 애매한, 애매하다 싶은 거는 그냥 막 잘라도 돼요. 자, 여기도 이제 가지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걸로 여기서 전지를 해주고, 사실 뭐 어떤 분들은 가지치기 안 해도 뭐 잘만 자라더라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해도 <laughs> 저도 뭐 전문, 전문 농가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줌으로써 그늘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이렇게, 네, 해가림 이런 것들을 또 차단됐던 것들을 많이 또 이렇게 제거를 하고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게 좋습니다. 아, 많이 환해졌네요. <laughs> 자, 전동가위가 있으면 참 편하긴 한데, 자, 전동가위는 무슨 요거 뭐 포도 세 그루 하는데 전동가위를 삽니까? <laughs> 자, 이렇게 도장지 같이 또 쭉쭉 자라는 애들도 다 잘라줘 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저희 텃밭에 이제 열매들 과수들이 좀 많은데, 음, 전지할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중간히 다 잘라주는 건 다 됐습니다. 저기 도장지처럼 쭉 뻗은 요것도 그래서 딱 잘라주고, 제가 키가 커가지고 사다리를 안 밟고 올라가도, 아이, 저리가 개가 자꾸만 따라다녀. 야, 로크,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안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어휴, 이런 잔챙이들은 다 이렇게 잘라져 버리고, 네. 이렇게 큰 것만, 네, 모르겠어요. 이제 열매가 뭐 내년 돼봐야 알겠지만, 가급적이면은 좀 서로 겹치고 하는 방향이 좀 방향을 좀 보고 겹치는 쪽에 있는 것들은 좀 잘라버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게 서로 겹쳐가지고 그늘이 생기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자, 간만에 이렇게 가위 소리 들으니까 좋네요. 그죠? 여기도 이렇게 보이진 않았는데 이렇게 또 가지들이 그냥 넝쿨선도 서로 이렇게 막 겹쳐가지고, 하여간 뭐 자르면 자, 자른 데서부터 또 새롭게 가지를 받으면 되니까 뭐 이거 뭐 하는데 너무 막 덜덜덜 떨면서 할 게 없어요. 죽을까 망칠까 이런 생각이 없어요. 다 자라요. 그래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요 나 메인에서 이렇게 또 세 개가 나왔는데, 응? 일단은 웬만하면은 자잘한 것만 이렇게 다 자르고, 아유 새끼 그 보고 싶었어. 어, 저리 가. 근데 가, 가. 자, 이제 왕산딸기도 저희는 이제 또 많기 때문에 얘도 이제 왕산딸기도 이제 잘라주고 전지를 해줘야 되는 시즌이 왔습니다. 저리가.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아주 그냥 할 일이 많아요. 할 일이 많은데 왕산딸기에 대한 거는 이제 나중에 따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꾸만 개가 저를 따라다녀. 이럴 땐 빗자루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가볍게 전지를 다 해봤습니다. 요거도 잘라주고, 네, 나중에 이제 다래가, 다래도 이제 많이 자랄 것 같은데, 저기 <laughs> 자꾸 자, 다래만 이제 조금 더 이제 좀 자랐을 때 다래도 원리는 다 비슷합니다. 네. 왕산딸기도 이제 전지를 해야 될 것 같고, 자, 여기도 포도나무가 이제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여기를 잘라 가지고 가지를 이렇게 좀 했는데, 지저분하고 좀 이렇게 가망성 없는 것들은 진작에 다 제거를 해서 한쪽으로 힘을 쓸 수 있도록 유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막 이런 것도 다 죽은 거예요. 네. 죽은 거 살려봐야 뭐합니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포도나무 대강 전지를 완료했습니다. 뭐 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시간이. 음, 포도나무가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캠벨 포도, 예, 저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덕장 포도 구조물로 올려가지고 이제 키우는 거라서 이렇게 했고, 이제 <clears throat> 왕산딸기만 조만간 전지 시도를 한번 다시 할 예정이고, 왕산딸기는 한 이월쯤에 하려고 그래요. 조금 포도나무는 조금 이제 이렇게, 이걸 네가 그랬냐 걔가 그랬냐 누가 그랬냐, 이거 다 이게 왕산딸기가 아주 그냥 개가 그냥 여기다 풀어서 키워서 자유로가 있어서 쟤는 좋은데, 하, 주인 입장에서는 아주 이 작물이 망가지는 거를 아주, 네, 안타까워, 안타깝습니다. 저는 제 입장에서. 자, 지금 잠자고 있는 왕산딸기들이 내년에 정말 굉장한 수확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내년에는 이제 조선행도도 좀 나올 것 같고, 아우, 저 개 똥 싸는 거 보세요. 개가 그냥 좋은 건 여기저기 똥 싸고 다니면서 하면 거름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뭐 좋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똥밭이네, 똥밭, 지뢰밭. 어우, 잘못 들어가면 지뢰 밟으면 안 되지. 어우, 똥냄새. 야, 똥냄새가 여기까지 나냐? <laughs> 로코라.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왕, 왕산, 저기 봐, 포도나무 전지를 완료해 봤습니다. 자, 우리 시골로 잡으죠. 어, 로코리가 마무리 인사를 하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코라, 좋아? 너희 근데 막 너희 공간이지만, 응? 적당히 좀 하자. <laughs> 아니, 개판을 만들어 놔가지고 지금. 아휴, 뭐 어떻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뭐. 자, 그리고 이것도 슈퍼우드인데 이게 나무 같은 경우도 좀 이게 너무 높이 올려서 키우면은 아, 나중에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약간 항아리처럼 키우고 싶은데 그 부분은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캠벨 포도 가지치기 겨울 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